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아파트 청약제도가 개편되면서 민영분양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 소득 제한이 없는 추첨제 30% 물량을 공급하며 결혼하지 않은 1인 가구 등도 전용면적 60 이하에 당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 배정 물량이 공공택지 20%, 민간택지 10%로 증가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전용면적 60 이하 공급이 예정된 서울 신규 분양 현장이랑 새롭게 달라진 생애 최초 특별공급 당첨자 선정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강북구 미아동에서 한화포레나 미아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497가구 중 전용면적 59에서 84, 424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성암국제무역고와 성암여중이 있으며 경전철 삼양사거리역이 도보 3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삼성래미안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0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구로구에서 신영지웰 에스테이트 개봉역을 분양합니다. 아파트 전용면적 39에서 59, 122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고산초등학교와 경인고등학교, 고척스카이돔 등이 있으며 지하철 1호선 개봉역이 도보 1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59타입 기준 신개봉 3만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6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동대문구 이문 3구역에서 아이파크 자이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4,321가구 중 전용면적 85 이하에서 85 초과 1,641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고도 제한으로 묶인 3-2구역 용적률을 3-1구역에 나눠주고 3-1구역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나눠주는 결합 재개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주변에는 이문초등학교와 한국외국어대학교, 경희대학교 등이 있으며 지하철 1호선 신이문역과 외대앞역도 가깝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이문 래미안 2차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8억 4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동대문구 이문 1구역에서 래미안을 분양합니다. 아파트 3069가구 중 전용면적 52에서 99, 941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이문초등학교와 한국외국어대학교, 경희대학교 등이 있으며 지하철 1호선 신이문역과 외대앞역까지는 도보 10분 거리입니다. 서울 관악구 신림뉴타운 3구역에서 푸르지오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571가구 중 전용면적 51에서 84, 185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어린이 공원 등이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 기준으로 신림서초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6억 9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서 힐스테이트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997가구 중 전용면적 38에서 84, 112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구암고등학교와 숭실대학교 등이 있으며 상도 근린공원이랑 성현드림숲 공원도 가깝습니다. 지하철 7호선 숭실대입구역까지는 도보로 15분에서 20분 거리입니다. 서울 은평구에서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시그니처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752가구 중 전용면적 59에서 84, 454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덕산중학교와 상신초등학교, 역촌초, 서울기독대학교 등이 있으며 가장 가까운 지하철은 6호선 응암역으로 도보 15분 거리입니다. 서울시립 서북병원과 봉산공원, 구산 근린공원이랑 어린이공원이 생활권 내에 위치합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역촌 센트레빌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8억 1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강동구 길동에서 길동자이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1299가구 중 전용면적 59, 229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길동초등학교와 신명중학교, 길동자연생태공원이랑 가족캠핑장, 일자산자연공원이랑 중앙보훈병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5호선 길동역이 도보 15분 거리에 위치하며 지하철 9호선 생태공원 사거리역도 가깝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강동자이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3억 2,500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동대문구 휘경동에서 휘경 3구역 자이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1792가구 중 전용면적 39에서 84, 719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한국외국어대학교와 경희대학교, 중랑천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이용할 수 있는 외대앞역이랑 회기역이 도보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휘경 SK뷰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3억 2,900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강서구 화곡동에서 화곡동 더리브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전용 면적 30에서 59, 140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월정초등학교와 화원중학교, 가로공원 등이 있으며 지하철 5호선 화곡역이랑 까치산역이 도보로 15분에서 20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74타입 기준 중앙하이츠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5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송파구 문정동에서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을 분양합니다. 아파트 1265가구 중 전용면적 49에서 85 이하 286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문정초등학교와 중학교, 문정고등학교 등이 있으며 근린공원이랑 두데미공원, 장지공원이랑 로데오거리 등도 가깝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8호선 이용할 수 있는 문정역과 3호선 경찰병원역, 그리고 거여역까지 도보로 17분에서 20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문정동 래미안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5억 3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중랑구 중화뉴타운에서 롯데캐슬 SK뷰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1055가구 중 전용면적 39에서 100제곱미터 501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중화고등학교가 있으며 지하철 7호선 중화역이 도보로 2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묵동 아이파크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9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은평구 신사동에서 두산 위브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424가구 중 전용면적 59에서 84, 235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서신초등학교와 상신중학교, 숭실고등학교 등이 있으며 지하철 6호선 새절역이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미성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8억 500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영등포 뉴타운에서 아파트 신규 분양을 진행합니다. 총 659가구 중 전용면적 59에서 84, 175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영중초등학교, 타임스퀘어와 신세계백화점, 중마루공원 등이 있으며 지하철 5호선 영등포시장역까지 도보 5분에서 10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영등포 브라운스톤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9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동대문구에서 롯데캐슬을 분양합니다. 아파트 761가구 중 전용면적 59, 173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 롯데백화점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이용할 수 있는 청량리역이 도보로 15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한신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9억 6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마포구 아현동에서 푸르지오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239가구 중 전용면적 49에서 84, 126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아현초등학교와 중학교, 공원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이용할 수 있는 애오개역이랑 아현역이 도보로 1분에서 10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9억 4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강동구 천호동에서 천호 더샵 센트럴시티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670가구 중 전용면적 59에서 84, 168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현대백화점과 2001 아울렛, 이마트 천호점 등이 있으며 지하철 5호선과 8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천호역이 도보 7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 기준으로 래미안 강동팰리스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6억 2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서 더샵 팰리스 포레스티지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195가구 중 전용면적 42에서 118, 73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선린초등학교와 둔촌중학교, 보훈병원이랑 일자산 공원 등이 있으며 지하철 9호선 중앙보훈병원역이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 기준으로 둔촌 하이츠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2억 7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성동구 행당 7구역에서 푸르지오 서밋을 분양합니다. 아파트 958가구 중 전용면적 45에서 65, 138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행당초등학교와 중학교, 무학여고와 한양대학교가 있으며 왕십리역과 행당역, 한양대역이 도보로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왕십리역에서는 CGV와 이마트, 엔터식스 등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서울숲 리버뷰 자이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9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강서구 등촌 1구역에서 힐스테이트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541가구 중 전용면적 59에서 84, 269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등촌초등학교와 백석중학교, 영일고등학교와 강서도서관 등이 있으며 지하철 9호선 등촌역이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등촌 아이파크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2억 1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마포구 공덕 1구역에서 마포자이 힐스테이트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1121가구 중 전용면적 59에서 114, 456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소이초등학교와 중고등학교, 공원 등이 있으며 지하철 5호선 애오개역이 도보로 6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래미안 공덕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4억 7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동작구 흑석뉴타운에서 푸르지오 서밋을 분양합니다. 아파트 1509가구 중 전용면적 60 이하에서 85 초과 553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흑석초등학교와 현충원, 중앙대학교 병원 등이 있으며 지하철 9호선 흑석역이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명수대 현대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6억 2천만 원 수준입니다. 서울 성북구 삼선 5구역에서 롯데캐슬 SK뷰를 분양합니다. 아파트 1223가구 중 전용면적 59에서 84, 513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한성여자중학교와 고등학교, 한성대학교 등이 있으며 가장 가까운 지하철은 보문역이랑 한성대입구역 등이 있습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삼선 푸르지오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10억 원 수준입니다. 서울 성북구 장위뉴타운에서 재개발 정비사업을 진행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장위초등학교와 석관초, 남대문중학교와 광운대학교가 있으며 지하철 6호선 돌곶이역까지 도보 5분 거리입니다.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서 둔촌주공 재건축을 진행합니다. 아파트 1만 2032가구 중 전용면적 29에서 84, 4786세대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한산초등학교와 한산중, 보성중학교와 서울체육고등학교가 있으며 보훈병원이랑 올림픽공원, 일자산 자연공원 등도 가깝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5호선 둔촌동역과 9호선 둔촌오륜역이 단지와 인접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